색채의 마술사. <laughs> 색채의 마술사 김도하선생. 아까 물감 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자라고 해가지고 엄청 울다가 일어나서 불이 붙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입니까?
아이고, 아까.
뚜껑을 열어볼까? 엄마 도하 열어볼래? 응. 도하가 열어보고 엄마가 스티커를 따줄게. 스티커 엄마가 떼볼까? 도하가 해볼래? 우와, 도하 손이 무슨 색깔이 됐어요? <gasps> 파란색이 됐네. 어디다 찍어보고 싶어요? 아니, <laughs> 여기 스케치북에다가. 스케치북 어디에다가 찍어볼까요? 이쪽.